안녕하세요. 오늘은 여름철 식재료로 이용한 서머 샹그리아를 한번 만들어 볼 겁니다. 먼저 재료는 여름철 과일 아무거나 제철 과일 아무거나 사용하셔도 상관없고요. 어, 필수로 들어가는 게 라임이나 레몬 같은 신 과일 종류는 하나 꼭 들어가 주셔야 돼요. 먼저 라임은 이런 식으로 슬라이스 해주셔서 드시면 되고요. 그다음에 자두는 씨 부분 빼고 작게 잘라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체리는 반을 갈라서 꼭지는 버리고 씨 부분만 빼고 이렇게 해서 준비하시면 되고요. 그다음에 복숭아는 잘라서 껍질을 벗기고 작은 모양으로 잘라줍니다. 다 자른 재료는 병에 넣어주시고요. 와인은 아무 와인을 사, 사용하셔도 상관없는데 어, 만약에 단 와인을 사용하셨다면 설탕을 좀 덜 넣어주셔야 돼요. 설탕을 넣고 이런 식으로 과일을 재워서 냉장고에 한 시간 동안 재워주시면 됩니다. 샹그리아가 냉장고에서 한 시간 동안 숙성됐는데요. 어, 이제 플레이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과일을 잔에 넣어주시고요.
취향에 따라서 사이다나 탄산수 같은 탄산음료를 더해주셔도 됩니다. 마지막에 민트잎 같은 잎으로 장식을 해주시면 샹그리아가 완성됐습니다. 여름철 과일로 쉽게 만드는 샹그리아로 집에서 홈파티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